말하자면 붙이지 않은 편지에 답장을 기다리는 기분, 정이 없는 상사병은 오래 앓은 기분. 밤이면 그런 기분으로 아주 발작을 했다. 누군가 달이 밝다거나 바람이 차다거나 하는 시시한 이유로 불쑥 나의 전화를 울렸으면, 설핏 잠들면 그 정도의 꿈을 꾸다 안타까이 깨었다. 가끔은 절박하게 전화번호부를 뒤졌다. 그러나 늦은 때에 감히 신뢰해도 좋을 이름은 없고 나는 더 쓸쓸해졌다. 한 번도 누구한테 사랑한다 말한 적 없으면서 해지고 어둑한 방에 혼자 누워있노라면 그렇게 외로웠다. 그 주제넘은 외로움으로 자꾸 잠을 설쳤다. 제때 적지 못한 문장들이 캄캄한 천장에 떠올랐다. 나는 그것들을 심장에 칼로 옮겨 새겼다. 하여 건네지 못한 말들은 늘 혼자 아는 흉터로 남았다. 시퍼런 고독과 후회로 밤새 가위 눌렸다. 발음 없는 신음만 내다 멀리 동쪽서 어스름 닥쳐오면 간신히 일어나 또 하루를 살았다. 오래된 추억에는 색깔이 없다. 볕에 오래 닿은 책등처럼 슬픔도 다만 창백해졌다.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날을 살게 될까? 얼마나 많은 사람을 들이고 흘리고 또 아무렇지 않게 될까?
너는 내가 아끼는 책 사이에 은행잎을 끼워두었다. 거무죽죽해진 은행잎이 손길을 바스러진 탓은 아니고 그저 살아갈 것이 도무지 까마득하여 조금 울었다. 코끝을 찡그리면 간지럼을 타는 듯한 표정이 돼. 너는 내 구겨진 얼굴을 쳐다보다 웃음을 터뜨리고 나는 갑자기 이 모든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져. 그래. 우리는 요란한 이별 대신 서로를 비웃고 마음껏 놀려주자. 익숙한 농담을 반복하고 연락처는 굳이 묻지 말자. 그냥 이렇게 손을 흔들고 돌아서 걷자. 내일 또 만날 사람들처럼. 내일 또 만날 사람들처럼. 가능하면 모든 것을 철저히 미워하고 싶었다. 무엇도 사랑하지 않는 단단함을 가지고 싶었다. 그러나 엉뚱하게도 그 모든 걸 미워하려 애쓰다 보면 올바로 사랑하지 못하는 나만 미워지는 것이었다. 아무리 빠른 차를 타고 아무리 멀리 달려도 끝내 너는 나를 쫓아오겠지. 도망칠 길이 없어. 나는 밤새 내 생각을 할 거고 나는 그런 것들이 가끔 서러워. 너는 위성의 사랑이 가엽다 말한 적이 있지. 어두운 데서 곁을 맴도는 그 마음이 불쌍하다고. 그러나 나는 더 가여운 행성의 이름을 알고 있어. 보이니? 광막한 암흑 속에 혼자 동그랗게 뜬 저 별이 나야. 수십억 년의 울음에 고여 나는 얼굴을 더 깊이 묻어야 돼.
이 외로움엔 마땅한 구실이 없고 어쩌면 그래서 더 외로워. 나는 지금 생의 가운데에서 얼마나 멀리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을 했어. 차라리 아주 먼 데 있기를 바랐지. 더 외로울 리 없는 관계의 제일 외곽인 곳. 너의 웃음도 닿지 않을 만큼 머나먼 곳에 내가 있기를.